지금 저는 매장에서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오늘은 좀 늦었어요. 해가 뉘어뉘어 지고 있네요. 아, 정말 해가 지고 있는데도 우리 다육이들은 이렇게 이쁩니다. 정말 이쁘네요. 오늘 대전은 날씨가 많이 따사롭네요. 정말 완연한 봄, 봄이 온 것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자, 여러분, 자, 우리 이쁜 애기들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까요? 자, 아우, 요렇게 세 개만 요렇게 있어도 너무 예쁘네요. 아우, 예뻐라. 자, 여러분, 이거는 저번에도 소개시켜 드렸던 무지개 여신이지요. 무지개 여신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군생으로 키우면 예뻐요. 무지개 여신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자, 파스텔 레오라고 하죠. 어, 분홍 색깔로 이렇게 물이 드는 파스텔 레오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아, 오데트라고 그래서 얘는 분이 나고요. 까망 시리즈처럼 이렇게 안에가, 어, 투톤으로 이렇게, 어, 어, 색깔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데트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아, 제가 사랑하는 파키포리아. 아, 정말 가격이 많이 싸졌네요. 가격 만 이천 원이고요. 요 아이 파키포리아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아시죠? 이거 색깔 엄청 빨개지는 거. 음, 색깔이 정말 예쁘답니다. 파키포리아 요렇게 가격이 저렴할 때 한번 품어보세요. 파키포리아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귀한 철화예요. 롱기리시마 철화. 이거 제가 좀 갖고 싶었는데, 어, 지금 철화 형성을 보니까 이렇게 분지돼서 자연 군생으로 될 것 같으네요. 롱기리시마 철화, 어, 가격은 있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이에요. 롱기리시마 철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롱기리시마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우, 예쁘네요.
자, 이 아이는 엘사죠. 여러분, 엘사 아시죠? 엘사가 요게 자연군생이 되면 되게 예쁘잖아요. 어, 여러분, 이 엘사 있죠? 이렇게 가격이 저렴할 때 품으셔서 자연군생으로 한번 키워보세요. 엘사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아유, 정말 얘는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트 초이스. 정말 색감도 아름답고요. 안에 하트로 이렇게 예쁘게 물방울처럼 어, 음, 무늬가 들어가는 아이죠. 아, 진짜 너무 상태가 좋습니다. 하트 초이스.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아, 예뻐요. 요 아이 로사로아죠. 로사로아. 아, 정말 예쁘네요. 어, 색감도 되게 예쁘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로사로아 가격 이만 원이요. 보헤미안 철화 가격은 만 원입니다. 아, 진짜 이렇게 착할 때 한번 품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보헤미안 철화. 아, 정말 예쁘네요. 정말 예뻐요. 그리고 청전모란 철화. 아, 제가 가격을 잘못 적었어요. 팔천 원입니다. 청전모란 철화. 아이고, 얘 이름을 까먹었네. 어떡하면 좋지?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정말. 어떡하면 좋아요. 아, 파스텔 철화. 아, 파스텔 철화는 가격 만 삼천 원입니다. 색감도 예뻐요. 파스텔 철화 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엔시노 철화죠. 엔시노 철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자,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와, 정말 이쁘지 않나요, 여러분? 아, 정말 예쁘네요. 자, 제가 자를 저쪽에다 놔갖고요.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세요. 사이즈요. 이걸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를 저쪽에다가 놔갖고 제가. 자, 보셨지요, 여러분? 정말 예쁘네요. 여러분, 어, 남은 오후도 행복하시고요. 다음 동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